안녕하세요. 여운농장 대표 이성수입니다. 체리를 식재한 후 오늘까지 약 칠십 일 정도 됐습니다. 예, 새로운 가지들이 약 사십여 센티미터 이상 큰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가지 유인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고추를 묶는 노, 노주를 이용해서 이 화분에 이 작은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을 활용해 가지고 유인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가지를 유인 작업을 실시하니까 이 수세가 더 강해진 것 같더라고요. 벌써 영양분이 조금 부족한지 아니면 이 벌레들이 이 진액을 빨아먹어서 그런지 노란 이 갈반 현상이 좀 일어난 게 하나씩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살충제와 세균 또 칼슘을 혼합해서 한번 살포를 해 보았습니다. 사과대추도 이제 하나씩 이 싹이 좀 지러나고 있습니다. 오늘 나무 유인 작업은 한 육십 그루 하고 아직 사십여 그루는 하지 못하고 또 내일 실시를 할 계획입니다. 대체적으로 이 첫 가지가 보통 네 개에서 다섯 개가 이렇게 나온 나무가 그래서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. 이런 나무들은 수형 잡기가 참 좀 조금은 쉬운 것 같아요. 또 개중에는 이 가지가 하나만 나온 경우도 또 있습니다. 이러한 경우입니다. 한날 한시에 똑같이 식재를 했어 이렇게 여러 가지 이 상황이 틀립니다.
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왔던 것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와서 이제 작업을 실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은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